안녕하십니까. 김종일 목사입니다. 성경은 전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그러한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가장 잘 읽지 않는 그런 책이라고도 합니다. 사실 성경은 오래전에 쓰여져 있고 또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읽혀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가이드가 필요한 것이죠. 오늘은 이 성경 첫 장, 이 창세기 일 장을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창세기 일 장을 꼼꼼히 읽어보시면 그 뜻을 훨씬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바로 읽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이 성경을 여는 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바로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흔히 창세기 일 장을 우주와 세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려주는 과학 문서로 오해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이 과학 문서가 아닌 그러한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빛이 있기 전에 이미 땅과 물이 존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이 있기 전에 식물이 만들어졌다고도 합니다. 지금 이것은 과학적인 그러한 설명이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서술입니다. 그리고 바다에 큰 짐승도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짐승은 이제 용, 뭐 괴물 이런 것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대에는 신으로 숭배하던 그러한 그 존재들인 것이죠. 또한 그 궁창을 만드셨다고도 하는데요. 궁창은 이 딱딱한 금속판 같은 것으로 그 위에는 이제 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고대 그 히브리인들의 우주관을 반영한 그런 표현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이 그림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겠는데요. 여기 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궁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딱딱한 그런 어떤 그 금속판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문이 있습니다. 궁창 위에 이제 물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창문이 열리면은 이 물이 내려오는데 이것을 비라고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또 땅 아래에는 또 물이 있다고 해서 어, 땅 아래의 세계, 땅, 그 다음에 궁창, 하늘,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우주가 그렇게 되어 있다고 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한 그 우주관을 반영을 해서 이 궁창이란 말이 어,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런 내용만 봐도 창세기 일 장이 그 우주와 어, 지구의 생성을 과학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오해해서 육일 창조론, 젊은 지구론 이런 것을 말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성경과 과학을 일치시키려는 그런 노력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 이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성경의 내용을 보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과학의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이렇게 다른, 다른 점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르다고 해서 어, 성경이 틀렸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시대의 그러한 생각, 그러한 정보, 그 시대는 그것이 과학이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과학 지식과는 이렇게 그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것을 꼭 이해하시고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창세기 일 장은 그 독특한 아주 그 문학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어, 역사나 과학 문서가 아님을 말해주는 또 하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어, 후렴구인데요. 창세기 일 장에는 일곱 번의 그 후렴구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더라, 둘째 날이더라 하는 그것이죠. 예, 그런 후렴이 일곱 번 있습니다. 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런 후렴구가 또 역시 일곱 번 나옵니다. 또 굳이 후렴구에 집어넣는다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무엇이 있으라 하니 그대로 되니라. 뭐 이것도 이제 후렴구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또한 창세기 일 장에는 이 대칭구조라고 하는 매우 독특한 그 문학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어, 대칭구조를 살펴보면 어, 창세기에 나와 있는 대칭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그렇게 해서 A, A 다시 첫째 날과 넷째 날이 유사합니다. 그리고 둘째 날과 다섯째 날이 유사하고 셋째 날과 여섯째 날이 유사한, 이렇게 상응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곱째 날의 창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첫째 날과 넷째 날이 대칭을 이루고요. 첫째 날에 빛을 만드시고 네, 그 빛과 유사한 것이죠. 해, 달, 별이 넷째 날에 만들어지는 이런 방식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둘째 날에는 이 물과 궁창, 하늘에 관련한 창조를 하시는데, 어, 다섯째 날에 어, 이 물과 궁창, 하늘에 사는 그런 생물을 창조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셋째 날에는 이제 땅을 지으셨는데 이 땅에 사는 그런 그 동물과 사람을 여섯째 날 이렇게 지어서 셋째 날과 여섯째 날이 또 이렇게 어, 대칭을 이루는 그런 문학 구조입니다. 일곱째 날은 안식일입니다. 이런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부분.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은 안식일이 매우 중요한 그런 주제인 것이죠. 어, 그러면 창세기 일 장이 쓰여진 시기를 보면은 어, 언제 쓰여졌는지는 학자들의 견해가 거의 일치합니다. 어, 바벨론 포로 시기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포로 시기에 그, 그들이 바벨론에 갔을 때 굉장히 그 다신 숭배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 인간에 대한 그릇된 인간관이 있었는데 어, 여기에 대한 대항과 어, 교정을 주 내용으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이 쓰여진 이유를 몇 가지 살펴보면 어, 먼저 어, 창세기 일 장이 쓰여진 중요한 이유로는 바벨론의 다신 숭배를 바로잡는 데 있습니다. 바벨론에서는 뭐 마르뚝, 뭐 해, 달, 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신론을 바로잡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해, 달, 별을 지으신 분이다. 해, 달, 별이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신 숭배를 바로잡는 것이죠. 또한 당시에 신들이 그 인간을 노예로 부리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신적인 존재를 자처하는 그 통치자들, 그 왕, 왕이 백성을 압제하는 일종의 이제 이데올로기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토록 그 창세기 일 장은 바른 하나님, 바른 인간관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러한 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 제도를 세우시고 사람이 안식일 정신을 준수하는 것이 가장 합당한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식일 제도는 이스라엘의 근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안식년, 희년 이런 제도로 더욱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창세기 일 장은 안식일 제도를 중점적으로 강조하기 때문에 제사장, 제사와 관련이 깊다 해서 제사장계 문서로 이렇게 분류되기도 합니다.
또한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창조가 어떤 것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이제 무로부터의 창조입니다. 무로부터의 창조. 두 번째는 혼돈으로부터의 질서, 조화, 균형을 이루시는 계속적인 창조를 이루시는 그러한 창조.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로부터의 창조, 두 번째는 어, 계속적인 창조. 어, 이, 이러한 창조를 어, 말해주고 있는 어, 그러한 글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참고하시면서 창세기 일 장을 좀 깊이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시려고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